오늘 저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은혜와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어, 나는 지금 하나님 은혜가 강건해. 참 나는 예배 드리지 않아도 기도하지 않아도 괜찮을 수 있어. 어, 또 어떤 분에게는 아, 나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 그런 각자의 상황이 있지만 매 주일의 예배가 또 매일의 기도회가 매일 어떻게 보면 수요 예배와 우리 금요 예배가 아, 나 바쁜데 아, 예배 드리는 것보다 내일이 중요하지. 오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주일의 예배, 각자의 형편과 삶의 문제가 다 다르시지만 하나님께서 그 여인에게, 신약의 여인에게 주셨던 것 같이 생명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하늘의 복과 은혜가 이 예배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진정한 갈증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해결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눈앞에 있는 위기가 많이 있지만, 어려움들이 많이 있지만 예배를 멈추거나 기도를 멈추거나 하나님의 뜻을 포기하지 마시고, 그래, 이렇게 어려울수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이렇게 힘들수록 나의 삶을 아시는 주님께 기도하고 나를 사랑했던 우리 성도를 만나고 나를 지켜주었던 교회의 그 자리에 참여하고 예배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영적인 생수와 능력을 공급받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두 가지 질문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성도님들, 예수님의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의 꿈. 네, 그냥 쉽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꿈은 이 땅에 오시면서 분명한 것은 첫 번째 십자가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자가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갈라디아서에도 나와 있지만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고 예수님 우리가 믿고 알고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를 위하여서 예수님은 그 꿈, 그 인생을 다 하셨습니다. 배신과 위험과 위협이 있었어도 또 타협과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꿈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꿈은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고 그분이 내가 말한 모든 것들을 기억나게 하실 것이며 나보다 더 큰 일을 너희가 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교회를 세우시는 역사가 이제 복음서를 지나 사도행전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어보신 에베소서 말씀은 예수님의 꿈, 십자가의 복음과 교회를 세워갔던 바울이 감옥 가운데 붙잡혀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자기가 전도 여행 가운데 복음을 전했던 그 교회, 이제는 내가 감옥에 붙잡혀서 갈 수도 없고 또 이제 감옥의 죄수의 신분으로서 자신의 어떤 마지막 삶을 돌아보며 이제 나에게 남은 건 십자가에 혹은 예수님과 같이 처형되는 죽음일 텐데, 그 성도들을 향하여서 믿음이 무엇인가, 교회가 무엇인가, 다시 율법주의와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과 어려움과 위기 속에 눈만 뜨면 어떤 생명의 위협이 있고 아픔이 있는 그 성도들에게 또 야, 이거 예수 믿었더니만 내 인생 끝나게 생겼다, 예수보다 다른 것을 믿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어찌 보면 그러한 고민을 하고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꿈이었던 십자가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가, 교회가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을 한 번 더 드리고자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어떤 책일까? 바울은 사실 오늘 성경을 통하여서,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 가운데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고 계시는데, 제가 학교 다니면서 혹은 제가 말씀을 들으면서 기억나는 아, 성경에 대한 아주 아주 압축된 요약이 있었습니다. 네, 부흥사님으로 기억되는데 그 목사님이 저한테 아, 제가 저한테 얘기해 주신 것이 아니라 설교 때 들은 것이죠. 네. 구약을 쫙 쥐어짜면, 네, 성경을 쥐어짠다라는 표현이 그렇지만, 네, 그 요즘 녹즙기 드시듯이 우리 성경을 쫙 구약을 쥐어짜면 뭐가 나오냐면 짐승의 피가 나오고, 신약을 쫙 쥐어짜면 누구의 피가 나올까요? 아멘. 네, 예수님의 피가 나온다. 성경책은 그런 것이다. 아, 쉽게 이해가 됐습니다. 구약의 짐승의 제사와 같이 제사, 예배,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부르셨는지, 구약을 쫙 쥐어짜면 짐승의 피가 나오고 신약을 쥐어짜면 예수님의 피가 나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저는 오늘 신구약 성경을 사전적인 의미로 찾아보면 이런 화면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구약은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Old Testament라고 합니다. 신약은 New Testament라고 이야기합니다. 학교 다닐 때 제가 들은 것 보면 구약에 있는 교수님들은 구약이 없으면 결코 신약은 이루어질 수 없다, 구약의 신학이 얼마나 위대한 줄 아느냐 가르치시고, 신약의 신약학 교수님들은 구약은 이제 옛 율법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에 신약의 학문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근데 이제는 올드와 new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바로 이 testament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오늘 바울이 그렇게 힘들어하는 에베소 교인에게, 때로는 에베소 교인이 보기에는 이제 지도자도 감옥에 갇혔고, 야, 바울도 그렇게 무수한 기적을 일으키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드리면 결국, 결국이 감옥 가는 거야? 죽는 거야? 라고 상실감과 실망하고 있는 그들에게 이 testament, 하나님의 언약이 무엇인가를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이 testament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이 기억해야 할 언약은 행위 언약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통해 아담과 하신 언약이죠. 그러니까 행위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행위를 하지 마라. 하지 않으면, 순종하면 영생, 네, 에덴 동산 안의 영생이고, 불순종하면 이제 그 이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남성은 노동을 하고 여성은 출해산에, 이런 창세기에 나와 있는 이 은혜, 행위의 언약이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얻는 testament, 언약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의 언약이 있습니다. 행위 언약에 실패한 우리 인류를 향하여 하나님은 사람 편에 서서 조건 없이 값없이 구원하시는 약속이 시작되는 언약입니다. 실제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 나무에 에덴 동산을 떠날 때 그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이 직접 잡아서 가죽 옷을 입혀주시죠. 네. 그것뿐만 아니라 이 이후에 나와 있는 노아 언약, 아브라함 언약, 모세 언약, 다윗 언약, 새 언약까지 이 은혜의 언약 안에 기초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노아 언약은 성도님들 아시는 것처럼 노아 홍수 심판 이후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땅에 있는 것들을 물로 결코 심판하지 않으시겠다. 최후 종말까지 이 땅의 모든 생명의 질서를 보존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성도님들과 제가, 야, 하나님 그냥 지금 심판하셔도 좋을 텐데 왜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을까? 사실 노아 언약 때문이신 거죠. 다시는 내가 홍수로 지면을 심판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심판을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예수님의 재림까지 기다리시겠다라고 하는 이 언약이 노아 언약 가운데 있습니다. 아브라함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의 후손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리고 구체적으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는 이 언약의 구체적인 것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 언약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를 통하여 맺으신 율법입니다. 십계명, 시내산의 십계명을 통하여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지키지 않을 때는 저주의 사건이 있음을 하나님께서 이 모세 언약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다윗 언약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국, 그 다윗의 왕국이 영원할 것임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또 열왕기서 또 역대상을 보면 이 말씀이 반복되죠. 내가 다윗과 한 약속을 기억한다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언약과 모든 언약들을 깨뜨렸고 실패했고 포로기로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그들을 순종하게 하시고 언약 백성이 되게 하시고, 네, 실제로 어떤 기준과 조건도 아무것도 맞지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약속이 새 언약입니다. 신천지에서 말하는 새 언약 절대 아닙니다. 성도님들 잘 아셔야 돼요. 새 언약에 뭐가 열렸다, 뭐 새 언약의 집회가 다 가짜, 네, 잘못된 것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바울이 명확하게 전하고 싶은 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구속 언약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행위, 은혜, 노아, 아브라함, 모세, 다윗 새 언약 말고 제가 원래 첫 번째 설명드렸을 때 신학적 언약의 그 가르침이 구속 언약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행위 언약에는 언약의 대상자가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 그리고 노아 언약에는 노아가 있었고요. 아브라함이 있었고 모세가 다윗이 있었습니다. 새 언약에는 심지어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이 다 실패해도 하나님이 끝까지 이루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의 대상이 있는데 이 구속 언약에는 약속의 대상이 없습니다. 약속을 누가 하시냐면 하나님, 삼위 하나님 자체로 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실 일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바울은 이게 우리가 지금 이 땅을 살면서 실패하고 실수하고 아파하고 어려운 문제를 보면, 야, 하나님이 나를 벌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실패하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이런 것도 안 되고 저런 것도 안 되고 이런 것도 실망이고 이런 것도 안 되고 어렵고 나보고 어떻게 살라, 이것도 안 되네 저것도 안 되네. 그냥 우리는 이 땅 속에 그렇게 실망과 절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아, 하나님의 구속의 언약을 보라고 하는 거죠. 삼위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반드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다는 언약. 결코 사람과 맺으신 언약이 아니라 하나님 삼위일체의 자신께서 하신 약속과 행동임을 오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에베소 교회와 오늘 우리 소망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듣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 첫 번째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계획, 플랜 B는 없다. 아멘. 아, 저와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면서 이 일이 안 되면 분명 플랜 B를 세웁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하나님의 계획에는 결코 플랜 B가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을 설명하며 본문의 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 읽어보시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바울은 이 하나님의 계획이 창세전이라고 하는 시간의 혹은 우리가 존재하지 않았던 때, 그리고 우리 인간의 행위가 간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우리의 모든 구속의 언약, 우리는 때론 실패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다, 하나님의 복이 나에게 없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이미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룩하게 흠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드린 신천지와 같은 곳에서는 아담이 실패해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아브라함 실패하니까 누구를 부르셨고 누구를 부르셨고, 실패하니까 성막을 주셨는데 성막도 못 지키니까 실패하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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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예수님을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그냥 보내주신 추가적이고 예, 임시적인 계획이 아닐까라고 이단이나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 다는 아닙니다. 저도 자신 없는 말입니다. 뭐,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실패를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 지을 것도 아십니다. 그러면 죄를 짓게 하지 마시고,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때 하지 마! 아담 먹지 마! 내가 뭐라고 했어? 하지 말라고 막으시는 것이 하나님이 아닐까? 저도 어려서부터 수없이 예, 소망교회에서 나고 자라고 배우면서 교회학교 들으면서 신앙을 고민할 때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안 먹게 하시면 될 텐데 먹게 하시고 나서 야, 너 먹었지? 동산 중앙 나무 열매 먹지 말라는 거 먹었지? 떠나. 와, 그 이 모든 역사가 이렇게 시작되는 것인가? 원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할 것을 아심에도, 그리고 우리가 죄 지을 것을 아심에도, 우리가 넘어지고 나약할 것을 아심에도, 그리고 지쳐 있음을 아심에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감옥에 갇혀 있지만, 우리 에베소 교회 형제들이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창세전에 있습니다. 플랜 B, 다른 대체가 없습니다. 대안물이 없습니다. 다른 대체 계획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반드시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아쉬움이 있다면 지나고 나서 깨닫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 학교를 갈 걸, 또 이런 선택을 할 걸, 퇴사를 할 걸, 투자를 할 걸, 또 다른 대학을 갈 걸, 혹은 다른 사람을 만나볼 걸. 그래서 어떤 분은 앵무새에 비유해서 이런 분들을 껄무새라고 하더라고요. 이럴 걸, 저럴 걸, 그래 볼 걸, 그래 볼 걸. 이해는 됩니다. 왜? 지금 내가 실패하고 힘든 것, 이 위기가 그 당시에 내가 다른 선택을 해보았으면 그렇게 후회하면서 또 혹은 그렇게 아파하면서 지금 나를 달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를 흠이 없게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은 이미 우리가 죄 짓기 전에, 창세 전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계획을 완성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이런 아픔과 문제 가운데 있기 전에 하나님은 창세전에 그 모든 계획들을 준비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그냥 방임하고 방치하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렇게 살도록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갈 때, 아, 내 삶에 다른 plan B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이, 그리스도 예수만이 나의 삶의 모든 답이 되심을 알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힘들지, 어렵지, 그리고 바울이 감옥에 갇히니까 두렵지, 방황하기 쉽지, 네. 무엇도 안 될 것 같은 포기하려는 그들에게 그래도 하나님은 창세전에 하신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잠언 십육 장 구 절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사실 이 말씀을 읽고 제가 드린 설교를 듣다 보면, 아, 그러면 내일부터 직장을 안 다녀도 하나님의 계획은 알아서 이루어지겠네요. 내가 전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믿을 사람들은 알아서 믿게 하실 거고, 선교도 알아서 진행될 거고, 하나님이 알아서 계획이 plan B가 없다는데 하나님이 알아서 다 되겠죠 라고 하는 운명주의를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내일도 또 실패가 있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은 삶의 일터에서 또한 삶의 상황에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믿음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이것이죠. 어려움과 고난과 위기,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성공의 상황 가운데서도 그 계획이 이루어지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응답, 또 혹은 우리의 계획들보다 다른 일들이 이루어지는 중요한 원인이 있다면 하나님의 계획을 놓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계획에는 더 plan B가 없습니다. 돈으로 해결 안 됩니다. 사람과 명예로, 내가 가진 위로로, 내가 마-, 가진 만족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계획은 이미 이루어지고 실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과 오 절, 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창세전에 하나님은 그 기쁘신 뜻대로 하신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패하지 않을 plan B가 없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계획이 바로 이 구속 언약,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고자 하는 위로와 권면과 확신의 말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두 번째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계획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아멘. 오늘 사실 그 계획의 내용이 무엇이냐, 제가 말씀드린 실패하지 않고 그 계획이 승리할 것입니다. 잘 될 것입니다. 또 위로가 되기도 하고 깨달음도 되지만 그 계획의 내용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그 계획의 내용은 바로 자신의 아들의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죽음. 자기의 아들의 죽음, 신의 죽음, 신의 희생. 우리가 왜 하나님의 계획을 믿어야 할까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해야 할까요? 나의 희생과 나의 아픔과 나의 문제를 외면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계획이 이루어지는 실행의 내용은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입니다. 십자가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희생과 죽음으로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길, 이제는 죄의 문제, 죄의 유혹과 죄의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 인생 가운데 있으나 오히려 죄를 이기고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역사와 사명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변화될 수 있는 그 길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으로 그리스도를 알아가면 알수록 우리의 인생의 고난과 문제와 아픔과 어려움과 이해되지 않는 수많은 상황들 안에 내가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야 할지, 또 내가 어떠한 일들을 가치 있게 여겨야 할지, 내가 무슨 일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지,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 우리의 삶은 더 완전하여지고 안전하여지고 평안하여지며 반드시 최후 승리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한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하나님의 선물이 구원이고 복음인데 그것이 무엇이냐? 은혜에 의한 것이다. 그 은혜의 내용은 우리가 읽어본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셨고 택하셨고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의하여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계획은 오늘 나에게 어떠한 불행한 일들도 저주로 끝나지 않을 것을 확신하게 합니다. 죄의 유혹을 받고 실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죄와 싸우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약속하신 그대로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가 죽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게 된 줄 믿습니다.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살 것입니다. 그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그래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시작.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시작하신 이가 plan B는 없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이미 그것은 언약을 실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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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실패한 우리에게 야, 이제는 내가 숨겨놨던 거 하나 딱 줄게, 바로 누굴까, 짠! 예수야. 이게 아닙니다. 이미 태초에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와 실수와 부족함과 연약함을 다 아시고 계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귀한 계획을 주셨습니다. plan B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나의 주인으로 고백할 때 눈 딱 감고 그렇게 기도하면 눈앞에 문제, 질병, 아픔 다 해결되면 좋겠습니다. 저도 기도하면 짠 하고 우리 성도님도 어려움도 짠 하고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아멘. 네, 저보다 믿음이 좋으신 우리 집사님, 권사님도 감사합니다. 근데 죄송합니다. 안 그렇더라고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게 하시고, 아, 하나님 한숨의 시간을 지나게 하시고, 아마 문제 지금도 있고 아마 평생 지고 가야 할 아픔의 문제를 앞에서 힘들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저도 힘들고 어렵지만 제가 설교자로 서며 기도하며 준비했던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언약, 사람과 맺으신 언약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선포하시는 말씀을 바울이 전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에는 plan B가 없다. 돈으로, 명예로 사람과의 관계를 해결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바울의 이 감옥에서 전하는 그의 설교, 에베소 교인을 향하여서 힘들고 어렵지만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이다라고 했던 그의 위로와 같이, 힘들고 어렵지만 사막을 달리는 우리 레이서들에게 꼭 기억해야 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이 어려움의 고난 반드시 하나님의 면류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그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붙들고 믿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